안녕하세요, 홍준성입니다. 지난 유월 십사일부터 메일링으로 연재됐던 장편소설 몰페 일부의 연재가 칠월 구일자로 종료되었습니다. 예고대로 칠월 십일부터 칠월 십칠일 일주일간 휴식기간 및 이 부 신청을 받습니다. 신청 절차는 일 부 때와 동일합니다. 아래의 글과 고정 댓글에 적힌 구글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메일 및 입금자 이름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이 부의 신청 대상은 두 부류입니다. 첫째, 처음엔 일 부만 구매했었는데 예상과 달리 몰페가 재미있어서 이 부도 구매하고 싶은 분들, 이분들은 이 부 연재료인 일만 원만 추가 입금해 주시면 됩니다. 둘째, 아쉽게도 일 부 신청 기간을 놓쳤던 분들, 이분들 같은 경우엔 일 부를 받지 못하셨기 때문에 입금하실 때 이만 원을 입금해 주셔야 합니다. 그래야 연재됐던 일 부 원고를 한꺼번에 묶어서 드릴 수 있습니다. 물론 일 부 없이 이 부만 읽으려는 뭐 그런 굉장히 아방가르드적인 독자가 존재할 수도 있겠습니다만, 네, 뭐 이 경우엔 따로 메일을 <laughs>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처음 신청하실 때 일, 이 부를 모두 구매해주신 고마운 이만 원 입금자분들께서는 따로 신청 페이지를 작성하실 필요가 없이 자동으로 이 부 신청이 처리됩니다. 그러니 가만히 기다리시다가 이 부 연재가 재개되는 칠월 십팔일 자정 무렵 새로운 원고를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.
메일링 연재소설 몰페에 대한 보다 자세한 설명 및 간략한 줄거리 소개는 일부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하 마칩니다. 총총!